시작한다.
A few moments later.
난 시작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모닥불 아늑한데.
아니요, 해야 돼요. 아니, 해야 돼요.
2 hours later.
자, 우리 시작합니다.
알,
헉.
예, 몰라요. 뭔지 모르지만 일단 갑시다.
Go go.
아이스 브레이킹.
아, 가기 싫어.
에? 다 끼고 있는 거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혼자 다 대답하는데.
아, 왜 숨어 있어? 나와요. 아, 왜 숨어? 다 나와. 빨리 왜 숨어?
세 개 안 먹어.
나 빨간색 해야 되겠다.
좀 빨리 가요. 빨리 가.
누님 어디 있어요?
나침반 필요 없어요.
아하.
전 안 해요, 나침반.
기억할게.
나 두고 갔잖아.
어떻게 알았지?
누가 두고 갔어? 아, 제로님 여기서 뭐해요?
선생들이요.
빨리 나와요.
어, 뭐야.
뭐야?
아이, 깜짝아!
아, 오면은 길이 맞게 중간이랑 이거 글씨를 찾아야 되거든요.
이상하다.
뭐예요?
그래서 그걸 맞춰야 돼요.
네, 귀신이 이제 등장할 거예요.
언니 빨간색 해.
무슨 말이야?
들어가야 되나 본데요?
이거를 우리 이거 글씨를 찾으러 가야 돼요.
아, 글씨가 그냥 있는 거죠? 저희가 조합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네.
그 누가 저기서 사골 족발 먹었나?
이거 두댕엄님 갈비 아니에요?
아, 뭐지?
부댕갈비찜인가?
아, 뭐 내 갈비요.
<laughs>
내 갈비가 여기 있으면 난 이미 죽었잖아!
어, 이거 이름도 써져 있는데? 두댕엄님 갈비라고?
<laughs>
내가 이 사람들을 다 제물로 바쳐버리고 탈출해야겠어. 저 뭐 있는 거 같은데?
아니, 저 글씨라고요. 저거 글씨 보러 가야 된다고요.
어디 갔지? 알겠다.
<laughs> 아니, 앉아서 가는 거 처음 보네. 씨.
나 무서우니까.
걔랑 같이 있다니요.
<laughs>
강아지랑 같이 있어요.
나쁜 사람.
<laughs>
왜?
아, 큰 거 어떻게 당겨요?
그래서 이거 빨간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다. 한번 해보실래요?
어떻게, 아, 상호작용이 2였구나. 아, 아니, 그게 다 누르면
<laughs> 네.
<laughs>
어떡해!
내렸어. 됐다, 빨간색.
<laughs>
어, 됐네?
<laughs> 이걸.
오, 개인도.
혹시 하나 안 먹고 온 거 아니죠?
마냥.
너무 재밌겠다고요?
네, 5.
와, 쟁두댕이다.
아, 네.
이 쟁두댕.
이거 맞아요?
잘 맞췄어요?
모르겠는데요?
아닌 것 같은데? 아이.
괴물 있어요?
네.
괴물 있다고? 어디 또 괴물 있대요.
뭐야, 뭔 소리야.
제 글씨 다 봤어요?
<laughs>
INO 맞는데?
INQ인데 여기로 돼 있는 건?
갔나?
왜? 왜 INO로 되니?
누가 Q라고 했어?
어 어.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INO인데? 이야.
재밌는 거 하고 있다고요? 하나도 재미없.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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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댕님 죽는다!
용광로.
두댕님 앞에 괴물!
어어.
뻑이지롱. <laughs>
아 진짜 뭐 있던데?
맞는데?
진짜 있던데?
근데 이거 귀엽게 생겼는데?
어.
귀엽게 생겼다고요?
잠깐만, 이거 몬스터가 아니라 방금 사람 아니에요?
누가 돌고래.
그
<laughs>
가위가위보?
뭐 가위바위보야! 빨리 가!
유기됐어.
가위바위보?
여기 어디야?
아 히바이보 씨 왜 안 가요? 어디 가요 히바이보 씨?
선생님 앞에 있어!
에?
앞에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여기 어디야?
괴물이요.
어, 자, 요한님 풀어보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건데?
와.
자, 초록색 해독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거기 있어요?
갈비 있는 데 있는데요.
지하에 12.
몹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푸시면 돼요, 두댕님.
이거, 예, 이거 푸시면 돼요, 두댕 언니.
여기?
아씨, 앞에 안 보이네.
이게 뭔데요?
조합식
내가 그냥 죽을게.
알겠어.
맞추는 거예요.
같이 하자.
아 이거 처음부터 다 읽어봐야겠네 그러면?
네, 맞아요.
정말.
나빴어 진짜. 그치 썰이야. 나빴지.
응, 나빴다.
염소와 녹색 염료 간에 다른 병으로 교체해야 돼.
일로 와, 빨리 와.
엄마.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뭐지? 이건 또 뭐야? 초록색의 SO?
나는 램프보다는
흔들리는 점수.
<laughs>
손전등이 나은 것 같아. 우유유유. 아니 이게 미로가 뚫리니까.
이게 진정한 시청자의 역할 아닐까요?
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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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laughs>
뭐야! 나 가만히 있었잖아! 야!
나 두댕이 때문에 내가 놀랬어.
갔다 갔어.
그분이 가셨어.
다시 살려. <laughs> 다시 살려.
아, 왜 살리지
<laughs>
여기거든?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자, 언니 이거 봐봐.
살리지 마!
아, 일하셔야죠.
이거 순서가
다시 살려. 어디 누우세요?
아, 살리지 마!
일하셔야죠.
이러지 마, 나한테!
얘를 돌리고,
아, 도망간다. 자꾸 도망간다.
이러지 마! <laughs> 이러지 마, 나한테!
그 다음 얘였나?
일하셔야죠.
어떤 애였지?
도망가면 어떡해요. 일하셔야죠.
하시던 거 마무리 하셔야죠.
아이.
맞아요.
여기 어디.
아니야.
아니고,
없어요.
에헤이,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니야.
얘도 아니고,
<laughs> 다른 사람이 죽어.
얘인가? 얘다.
걔다.
그 다음에 너니?
아! 아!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
어허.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고 죽으세요, 빨리.
하고,
선생님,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
너고,
됐다.
내 뒤에 있어.
그, 해독제 만들어야 돼.
어, 맞다는 길이야.
이거.
어, 됐다.
문에다 쓰면 돼요.
어떻게 쓰죠?
선생님, 오른쪽 괴물.
아! 아!
저한테 오지 마시고요.
빨리 씻고.
아! 아!
쳤는데?
이거 어디서 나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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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한테 오지 마시라고요. 저한테 저 따라오지 마시. 저 따라오지 마시라고요.
아!
썰이야, 나 똑같이 가도.
됐다. 두댕님 따라갔다.
어! 여기 있다.
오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냥
그냥 가죠 뭐.
에?
가면 어차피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펴달라고요?
가자.
어, 뭐야?
오.
어, 뭐야?
어? 어?